안녕하세요. 최감사입니다. 오늘은 우리들의 앞으로의 미래가 빛나는 미래가 되도록 만드는 간단한 명상을 해볼게요. 이 명상을 자주 해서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주세요. 그러면 확실하게 빛나는 당신의 반짝이는 미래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눈을 감고 나레이션을 들으면서 진심이 되어 마음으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천천히 하겠습니다. 자신의 하트 차크라에 의식을 집중합니다. 하트 차크라로 새로운 빛이 들어옵니다. 이 빛이 몸 전체를 충만하게 만듭니다. 세포 수준까지 빛이 스며들어서 온몸으로 빛이 퍼져나가고 이 빛을 몸 전체에서 느껴봅니다. 나 자신 이 빛에 의해서 완전하게 지켜지고 있음을 느끼고 받아들입니다. 반짝반짝 아름답게 빛나는 빛에 의해 완전히 지켜지고 있음을 느끼고 받아들입니다. 앞으로 나 자신에게 다가올 미래, 반짝이며 빛나는 빛의 미래가 느껴집니다. 지금부터 나에게 다가올 미래, 나 자신의 미래를 빛의 의식으로 느껴봅니다. 나의 미래는 정말로 반짝이는 빛이 있는 미래입니다. 반짝이며 빛나고 있는 빛의 미래입니다. 지혜가 느껴지고 나 자신과 많은 사람들이 평화로워진 것이 느껴집니다. 함께 서로서로 평화로워지는 빛과 하나가 되었습니다. 나는 지혜와 사랑과 평화의 이 빛과 일체화되었습니다. 나는 이 빛을 유지하고 있으며 그러므로 나 자신은 빛의 멤버로서 빛에 공헌하고 있습니다.
빛의 세계에 공헌하는 이 기쁨을 느끼면서 행복감이 가득 느껴집니다. 훌륭한 빛이 나의 하트 차크라에 가득 찼습니다. 이 빛은 한동안 나의 하트 차크라와 연결되어 나의 혼을 진화시켜 갑니다. 빛에 감사하고 나의 몸에서 빛을 느끼면서 이 빛의 의식을 나의 현실에서 올바르게 사용하겠다는 결의를 다져봅니다. 이 결의를 한 상태 그대로 반짝이고 빛나는 나의 미래를 느껴봅니다. 이제 천천히 나 자신의 육체의 세계로 되돌아옵니다.